멸종위기 동물 생존 면접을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왜 자신이 꼭 살아남아야 하는지 답변해 주세요.
제가 지내는 빙하가 줄어들면서 사람이 사는 곳까지 가게 되었어요. 사람을 해치고 싶지 않아요. 아!
저는 귀엽기만 한 게 아니에요. 바다 생태계를 보여주는 지표이기도 하죠. 그렇지만 귀여운 건 사실이랍니다.
산의 질서를 지키는 건 제 몫입니다. 제가 사라지면 산에 사는 동물들의 생태계가 무너져요. 그건 곤란하잖아요.
저는 예쁘고 쓸모 있습니다. 숲의 생태 균형도 지키고 자연의 패션도 담당하니까요.
네, 잘 들었습니다. 탈락자 발표를 하겠습니다. 탈락자는